아, 싫어요.
나봅시다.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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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일어나. 보세요. 나달락. 우리가 이제 가지문이랑 나지문이 나오는데 요걸 이제 뭐라 부르냐면요. 주제 통합적 독서 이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비슷한 어떤 소재에 대해서 각기 다른 지문들을 보여줌으로써 우리가 다양한 관점들을 접하고 그에 따른 비교를 통해서 어떤 게 비슷하고 어떤 게 차이가 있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가보자. 조선 초기에 진행된 고려 관련 역사서 편찬은 고려 멸망의 필연성, 필연의 반대말 뭐겠어요? 우연성입니다. 필연이란 얘기는요, 반드시 그렇게 돼야만 한다. 고려 멸망이 왜 망해야만 했는지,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이유를 얘기하는 거고요. 조선 건국의 정당성을 드러내는 작업이었대. 왜 그러면은 여기서 정당성을 얘기하는 거야? 한번 생각을 해보자. 보세요. 우리 고려가 있었고 이후에 조선이 만들어지잖아요. 너네 한국사 모르면은 내년에 진짜 힘들어진다. 지금부터 미리미리 좀 해놔. 고려에서 조선 넘어갔을 때 조선을 만들었던 사람이 누구예요? 이성계 정도는 알아야지 얘들아. 천삼백구십이 년. 근데 이성계가 조선을 만들었을 때 고려를 전복시켰죠. 정확히는 쿠데타에 의해서 최영장군 모가지를 베면서부터 시작했는데, 그럼 당시 이제 이 조선이 세워졌을 당시에는 전부 다 고려 백성들이었을 거란 말이야. 그럼 고려 백성들 입장에서 무슨 생각이겠어? 하루아침에 갑자기 왕이 바뀌었죠. 나라가 바뀌었지. 그래서 당시 고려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백성들이. 안 그래? 그래서 조선 입장에서는 우리가 왜 조선이란 나라를 세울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설득을 해야 돼요. 사람들을. 이해돼? 그래서 그 설득하는 과정에서 고려 관련 역사서 편찬을 했다 요 얘기입니다. 됐니? 봐봐. 편찬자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고려와 조선의 차별성을 부각하고요. 차별성이란 얘기는요, 무조건 차이를 전제로 해. 이거를 부각하고 고려보다 조선이 뛰어남을 설득하고자 합니다. 당연한 얘기죠. 설득해야 되니까. 고려는 망할 수밖에 없어. 조선이 최고야 라고 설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보세요. 태조의 명으로 고려 말에 찬술되었던 자료들을 모아 고려에 관한 역사서가 편찬되었지만, 잘 봐. 태조 이성계의 명이겠죠? 고려 말에 찬술되었다, 저술되었다 그런 자료들을 싹 모아서 역사서를 만들었지만 왕실이 아닌 누구의 주관? 누구의 주관? 편찬자의 주관이 들어가죠. 주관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개인의 생각이 들어갔다 이런 얘기겠지? 맞아? 확인 좀 해보자잉.
우리가 이제 주관한다라는 얘기가 상당히 이제 기출 속에서 많이 이제 좀 드러나요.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십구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에 나왔던 건데, 잘 봐. 우리 주관이라는 얘기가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 주관하다란 뭐냐면은 객관의 반대말이야. 어머? 아이고, 부러졌네. 아이고, 씨. 객관의 반대말로 주관이 있어요. 됐니? Objective, subjective 들어보신 적 있죠? 두 번째가 뭐냐면은 이 주관에서 드러나는 말의 뜻이 뭐냐면은 무엇인가를 담당하다. 담당하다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됐니? 그래서 축제를 주관하다 하면 무슨 뜻이야? 축제를 담당해서 개최한다 이런 얘기겠지? 얘도 봐. 뇌로부터 온몸에 뻗어있는 신경계 그림을 접하고 신체 운동을 주관한다. 즉 무슨 얘기예요? 신체 운동을 담당합니다. 얘도 뇌가 몸의 운동과 지각활동을 주관한다. 즉 몸의 운동과 지각활동을 담당합니다. 이익은 몸의 운동을 뇌가 주관한다, 담당하는 거는 긍정하였지만 지각활동은 누가 주관해? 심장이 주관한다, 심장이 담당한다 이런 얘기겠죠. 이해돼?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좀 알고 계세요. 음. 제가 이렇게 지금 던져 놓는 것들 야금야금 잘 받아먹어. 그래야 여러분들 이 학기 때도 문학이 됐든 뭐가 됐든 도움이 되실 거야. 그만 좀 줘라. 죽여버릴 거야. 일어나서 들어. 씨부랄 거. 그럼 다시 한번 봐보자. 편찬자의 주관이 개입되었대. 그럼 여기서 주관은 위에 거겠어? 아래 거겠어? 편찬자의 주관? 담당하다겠니? 객관의 반대말.
반대말.
객관의 반대말이겠죠. 맞아? 그럼 편찬자의 주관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편찬자의 개인적 생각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맞아? 그래서 그런 개입되었던 비판이 제기되었대. 여러 문제점이 지적됩니다. 이에 태종은 고려의 역사서를 다시 만들라는 명을 내려요. 그러면은 어떻게 다시 만들라 얘기하겠어? 주관을 최대한 뭐 해야겠니? 배제해야겠죠. 맞아? 주관을 최대로 뭐 해야 돼? 배제해야 돼. 요렇게 얘기를 하시겠, 하시겠지, 왕께서. 이후 고려의 용어들을 그대로 싣자는 주장과 유교적 사대주의에 따른 명분에 맞추어, 잘 보세요. 고려의 용어들을 그대로 싣자는 얘기는 뭐겠어? 있는 그대로 쓰자는 얘기지. 주관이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안 들어가겠죠. 근데 얘는요, 유교적 사대주의야. 유교적이에요. 적은 무슨 뭐의 성격을 띠다야. 꼭 알고 있어.
무엇 무엇의 성격을 띠다. 사대주의 이런 거는 통합사회 할 때 많이 보셨죠? 문화 사대주의가 무슨 뜻이야? 다른 나라의 문화를 무비판적으로 숭상하고 다른 나라의 문화가 최고야 라고 얘기하는 것들이지. 그럼 잘 봐. 그럼 여기서 말하는 사대주의는 조선의 입장에서 누구를 사대하겠어요? 누구를 사대하겠어? 어느 나라를 사대하겠어? 중국을 사대할 거 아니야. 맞니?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유교에 기반해서 중국의 입장에서 그거를 받아 중국을 사대하는 것에 따르겠지. 이해돼? 그리고 여기 나와 있죠. 뭐라 나와 있어? 명분이라고 나와 있지. 성리학에서 가장 중요시했던 건 명분입니다. 명분론. 어떤 이유가 정해져 있지 않아. 내지는 하늘께서 부여하신 어떤 정당한 이유가 아니라면은 그거를 시행할 수 있는 명분이 없다라고 판단했다고. 이해되세요? 그것에 맞추어 고쳐 쓰자는 주장. 그럼 이 고쳐 쓰자라고 하는 거는 객관이겠어? 주관이겠어? 유교적 사대주의에 따른 명분에 맞췄어. 객관이야? 주관이야? 객관적이에요? 주관적이에요? 이게 씨발 말이 어렵나? 야, 문화 사대주의 객관적이야? 주관적이야? 너네가 만약에 미국 문화가 최고야 라고 생각해. 객관적이에요? 주관적이에요? 존나 주관적이지. 그럼 얘는 주관적으로 쓰자 이 얘기 아니야 지금? 맞아요? 근데 아까 전에 우리 태종께서 뭐라 했어? 역사서 다시 쓰라며. 역사서 다시 쓰라며요. 편찬자의 주관을 배제하라고 얘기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게 맞서는 등 세종 때까지는 논란이 계속되었지만 문종 때에 이르러 고려사 편찬이 완성되었어요. 아, 그러면은 뒤에 보니까 어떤 식으로 썼는지는 모르겠어. 어떤 식으로 썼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 이런 식으로 객관적으로 그대로 옮겨 적을 것인지 아니면 주관에 개입해서 주관적으로 다시 쓸지는 몰라. 다만 그게 계속 뭐 해왔다? 대립되어 왔습니다 정도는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그거 다시 보세요. 이 과정에서 역사 연구에 관심을 기울인 세종은 경서가, 여기서만 경서란 얘기는 무엇인가를 다스리는, 우리 경세유표 이런 것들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나라를 다스리는 어떤 책, 그런 것들이 학문의 근본이라면 역사서는 학문을 어디에서? 현실에서 구현한다. 현실에서 구현한다. 야, 가지, 가달락에서 뭐라 했었어, 처음에? 진나라 때는 뭐라 했었어요? 머리 써. 지문 쳐다보지 마. 가달락에서 진나라 때 역사는 뭐였어? 허언에 불과했었지. 학문도 못됐어. 법과 제도를 혼란시키는 논란을 일으키는 원인에 불과하다고 얘기했었잖아. 근데 세종대왕은 뭐라 한 거야? 그 학문을 어디에서? 현실에서 구현한다. 그럼 여기서 현실 같은 경우에는 왕의 입장에서는 실제로 정치를 뭐하는? 시행하는 과정에서 뭐 된다? 구현된다. 나타냅니다. 이런 얘기겠지. 가능하니?
집현전 학자들과의 경연을 통해 경서와 역사서에 대한 이해를 쌓아갔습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는 세종께서는 더 이상 학문과 역사서에 대해서 부정적이지 않고요. 무조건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야 통치를 원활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이해되세요? 이런 분위기, 헤이, 분위기는 무조건, 이거 우리 이제 문학할 때도 했었지만 분위기는 무조건 뭐라 받아들인다? 상황이다. 이런 상황에서 세종은 중국과 우리나라의 흥망성쇠, 흥하고 망하고 성공하고 쇠락하게 가는 과정, 그걸 담은 치평요람의 편찬을 명하였대. 관심 없고요. 집현전 학자들은 원나라까지의 중국 역사와 고려까지의 우리 역사를 정리했대. 제가 그때 한번 얘기했었을 거예요. 조선이 건국되었을 당시에 중국 대륙은 명나라가 있었어. 그 명나라 이전에 원나라가 있었거든. 그래서 원나라까지의 중국 역사를 정리하는 거고요. 고려까지의 우리 역사를 정리했대. 근데 정리 과정에서 이거 봐봐. 주자학적 역사관이래. 이거 얘기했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유교, 유학이라고 하는 게 유학이라고 하는 게 성리학으로 발달한다라고 얘기했었고, 이 성리학은 누가 집대성했어요? 주희. 다른 말로 주자에 의해서 집대성됐다라고 했었지. 그래서 얘를 뭐라고도 부르는구나. 주자학이라고도 부른다라고 제가 얘기했었습니다. 됐니? 그럼 여기서 말하는 주자학적 역사관은 뭐라 얘기할래? 성리학적 역사관입니다 라고 얘기하셔야겠지. 가능하시겠죠? 그런 역사관이 담긴 자치통감 강목 관심 없고요. 그것에 따라 역대 국가를 또 나오지. 뭐라 나와? 정통과 뭐? 비정통. 우리 아까 했었죠? 정립과 뭐? 반정립. 그럼 정통이, 정통인 것과 뭐? 정통이 아닌 것으로 나누었다. 이런 얘기지. 편찬 형식 측면에서는 강목체를 따르지 않았어요. 잘 보세요. 강목체라고 나와 있지. 여기 있는 체는 문체를 얘기하는 거다. 그럼 강목체는 어디에서 쓰인 체를 얘기하, 문체를 얘기하는 거 있어. 자치통감 강목에서 쓰인 문체를 얘기하는 거겠지. 그걸 쓰지 않았대. 그럼 잘 봐. 무슨 얘기예요? 주자학적 역사관이 담겼다며 여기에. 근데 그 체를 쓰지 않았다는 얘기는 역사서를 써내려가는 과정에서 원나라까지의 중국 역사와 고려까지 역사서를 쓰는 과정에서 이런 주자학적 역사관을 집어넣었다, 집어넣지 않았다. 집어넣지 않았다라고 받아들이셔야겠지. 되니? 또한 올바른 정치의 여부에 따라 국가의 운명이 다하고 뭐라 나와 있어? 천명이 옮겨간다. 하늘의 명이 옮겨간다. 기존 역사서와 달리 국가 간의 전쟁과 외교 문제, 국가 말기의 혼란과 쇄국가 초기의 혼란 수습 등을 부각했대. 무슨 얘기야? 주관적인 거는 배제하고 최대한 뭐 객관적 팩트 위주로만 서술했습니다. 이런 얘기지. 가능하시겠죠?
안 어려워 얘들아. 아니, 어려운데 어려운데 최대한 머리 써봐. 보세요. 이러한 편찬 방식은 국가의 흥망성쇠를 거울 삼아 국가를 잘 운영하겠다는 목적 이외에 새 국가의 토대를 마련하는 의도가 전제된 것이었다. 뭐라 나와 있어? 새 국가의 토대. 어떤 거? 조선. 이런 의도가 집중적으로 반영된 곳은 치평요람의 국조 부분이었습니다. 나라 국자의 아침 조자예요. 무슨 뜻이겠어? 좀 비유적으로 얘기해봐. 나라의 뭐? 시작. 나라의 처음 얘기하는 거겠지. 이 부분의 편찬자들은 유교적 시각에서 고려 정치를 바라보며 사상의 폐단을 비롯한 문제점들을 다각도로 드러냈대. 그럼 잘 보세요. 아, 여기 보니까 치평요람의 국조 부분에서는 어떤 시각을 또 드러내? 유교적 시각을 또 드러내죠. 주관적으로 서술하는 거지. 맞아? 고려 정치를 바라보면서 불교 사상의 폐단을 비롯한 문제점을 다각도로 드러내. 고려의 어떤 국교가 뭐였어요? 불교였잖아. 맞니? 이를 통해 유교적 사회로의 변화를 주장했대. 그럼 잘 봐. 그럼 이런 불교 사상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뭐 했구나? 두 글자. 비. 비판했습니다. 이런 얘기겠지. 그래서 유교적 사회로 변화를 뭐 하겠어? 정당화하겠죠. 됐니? 앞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하는 겁니다. 이성계의 능력과 업적을 담긴 했지만 이것이 조선 건국을 정당화하기에는 부족해. 그래서 어떻게 해? 역사적 사실을 배경으로 우수성을 부각합니다. 또 나오죠? 우리 세종께서는 뭐 했어? 팩트 기반으로 했었잖아. 아니? 조선 왕조의 우수성을 부각한 용비어천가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조선 왕조를 찬양하고 하는 것들. 그런 편찬을 지시해요. 왕조의 우수성과 정통성 위에서 나왔었지 뭐. 정통과 비정통으로 나누었다라고 얘기했었잖아. 그런 경전과 역사의 다양한 근거를 통해 보여주고자 했던 것이었다. 아, 그럼 역사를 통해서 핵심적으로 하고 싶었던 얘기는 뭐예요? 조선 건국이 왜 세워질 수밖에 없었는지, 그 다음에 고려 건국의 어떤 뭐야, 고려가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필연성에 대해서 역사와 경전을 통해 증명했습니다. 이렇게 읽으셔야겠지. 이해되시겠죠? 가보자. 아휴, 답 몇 번이겠어요, 이거? 답 몇 번이겠어, 이거? 일 번이죠, 얘들아. 뭘 고민하고 잡혔어. 가는 어디에서? 한나라에서. 한 고조부터 시작해서 무제까지. 나는 조선에서 쓰인 책을 설명하고 있으니 시대 상황과 사상이 책에 반영된 양상, 시대 상황, 한나라 때는 어땠고 진나라가 멸망하고 난 다음에 혼란기를 수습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지 올바른 통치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 조선 때는 고려가 멸망하고 난 다음에 조선이 건국되었을 때 고려 멸망의 필연성, 조선 건국의 정당성을 입증해가는 과정이었죠. 그 과정에서 뭐가 반영되고 유교, 유학사상, 주자학, 나에서는 책에 반영된 양상. Yes. 피지배계층과 지배계층 지금 그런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고요. 동일한 시대에 서로 다른 시대에 쓰인 책을 설명할 수 있는 시대에 따른 창작 환경. 창작 꺼지고. 씨. 학문적 성격, 실용적 성격. 개인주도 아니고. 다 누가 쓴 거야? 국가가 쓴 거지. 십육 번. 헤이, 몇 번이에요? 삼 번이죠. 왜? 일 번 봐. 진해 권력자 이사는 역사 지식과 학문을 무엇으로 봤어? 부정적인 것으로 봤다. 어떤 거? 역사 지식이라고 하는 건 전부 다 뭐고? 허언이고, 그 다음에 학문이라고 하는 거는 법과 제도를 혼란을 야기하는, 논란을 가져다주는 요인이었다. 부정적인 것이다. 전국시대에는 순자처럼 여러 사라, 사상을 통합하려고 했는데 진나라가 세워지고 나서 이게 어떻게 돼? 일시적으로 못했다. 스탑됐다라고 얘기했었지. 삼 번. 자치토, 자치통감 강목의 편찬 형식. 세 글자. 세 글자. 강목체. 강목체 형식에 따라 국가를 정통과 비정통으로 나눴니? 강목체 썼어 안 썼어? 안 썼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답은 삼 번이겠죠. 치평요람의 국조. 성리학적 가치관 집어넣었다라고 얘기했어. 고려의 문제점을 보임으로써 변화를 이끌어야 된다. 맞고요. 용비어 천가는 우수성을 드러냈고 건국의 정당성을 확보하려고 했다. Yes. 당연한 얘기. 십육 번 국가. 통물, 통변, 인, 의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 아까 했던 내용이에요. 아, 십칠 번이구나. 미안. 십칠 번. 일 번 봐. 역사 속에서 각광받았던 학문 분야들의 헤이, 개별적 특징이니? 아니죠. 왜? 통물은 뭐니까? 역사 속에 무엇이 내재되어 있다? 하늘의 이치가 내재되어 있다고 했었잖아. 그럼 이 하늘의 이치는 모든 것들에 공평하게 적용되는 거지. 동등하게 적용되는 거죠. 개별적인 게 아니겠지. 공통적 특징이겠죠. 이 번. 도가나 법가 사상을 중심 이념으로 삼아서 헤이, 야, 도가나 법가 사상을 중심 이념으로 삼았니? 중심 이념으로 삼았던 건 뭐예요? 유교. 유교에 근거하겠지. 삼 번. 현명한 신하의 임용과 엄한 형벌의 집행. 엄하지 않아요. 뭐 해야 돼? 널널하게 해야겠지. 널널하게 해야 되죠. 평온한 정치. 사 번. 군주가 뭐? 부단한 뭐? 수양. 부단한 뭐? 수양. 안정된 권력을 바탕으로 교화의 정치를 해야 된다. 맞는 말이죠. 됐니? 오 번. 기역과 니은은 역사 지식과 현실 정치를 긴밀히 연결해서 힘으로 권력을 창출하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요. 물론 힘으로 권력을 창출하는 것을 긍정하였지만 핵심은 뭐야? 백성들을 뭐 해야 돼? 법을 조금 널널히 하면서 하늘의 이치에 따라 하는 것들을 얘기하는 거겠지. 가능하시겠죠? 어, 힘으로 권력 창출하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지. 십팔 번.
얘도 봐. 여기 뭐라 나와 있어? 육가와 집현전학자들 비교하는 거 나오네요. 육가의 입장에서는 뭐였어요? 통물, 통변, 인의. 더 나아가서는 뭐? 도가와 법가, 수양을 통해서 유교로 나아가는 것들 얘기하는 거였죠. 집현전학자들은요, 주자학적 가치, 주, 주자학적 역사관에 의해서 치평요람의 국조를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고려의 어떤 역사에 대해서 정당성, 아, 고려 역사래. 조선의 건국의 정당성을 부여하기도 하고. 가볼까? 일 번. 아, 기억. 옛 국가의 역사를 거울 삼아 새 국가를 안정적으로 통치한다. 다 무엇에 근거해야 돼? 역사. 역사에 근거해야 된다. 맞는 말이겠지. 니은. 옛 국가의 멸망 원인은 잘못된 정치 운영에 있지 않고 새 국가로 천명이 옮겨온다. 새 국가로 천명이 옮겨온 거는 누가 얘기했어? 집현전학자들이 했지. 그런데 잘못된 정치 운영에 있지 않고가 아니죠. 둘 다 잘못했다라고 얘기하잖아. 진나라는 어떻게 했고 법을 너무 혹독하게 했고 고려는 불교의 폐단이 심화되었다라고 얘기했었지. 디귿 잘 봐. 별표 쳐놔. 십팔 번의 디귿. 옛 국가에서 드러난 사상적 공백을 채우기 위해, 잘 보세요. 사상적 공백이라고 나와 있어. 야, 공백의 뜻이 뭐예요? 원래 이렇게 차 있었던 건데 그 중에 무언가가 비어 있었을 때, 비어 있을 때 이걸 뭐라 불러? 공백이라고 부르지? 맞아? 그럼 기본적으로 공백이라는 거는 채워져 있어야 하는데 채워져 있지 않았을 때 뭐라 불러? 공백이라고 부르죠. 너네 이제 막 그, 야, 빈 공간에다가 뭐 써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 비어 있는 거 얘기하지. 그 다음에 우리 뭐 축구나 야구 이런 거 봤을 때 그 선수의 공백이 뼈저리게 느껴졌다. 무슨 뜻이야? 그 선수가 원래 있어야 하는데 있지 않았을 때 얘기하는 거지. 맞아? 그래서 이 비어 있다라는 얘기는 곧 원래 있어야 하는 것이 원래 있어야 하는 것이 존재하지 않았을 때 존재하지 않았을 때 그거를 뭐라 불러? 공백입니다 라고 부르는 거죠. 이해되니? 그럼 잘 봐. 옛 국가에서 드러난 사상적 공백이래. 근데 이런 공백은 원래 우리 육가께서는 진나라를 뭐 했고, 육가는 진을 비판했고요. 집현전학자는 뭘 비판했어? 고려를 비판했지. 근데 진은 무엇으로 꽉 이루어져 있니? 전부 백 퍼센트 뭘로 이루어져 있어? 법. 법으로서 통치하는 거고 고려는 불교로서 통치했던 거지. 맞아? 그런데 얘네들이 비판했던 거는 이런 진나라의 어떤 법으로서 법치의 폐단과 불교로서 통치했던 폐단을 각각 지적했던 거죠. 이해되니? 공백을 지적한 게 아니라 뭘 지적한 거야? 폐단을 지적했다. 따라서 공백이라 볼 수가 없다. 이 얘기입니다.
이해됐니? 원래 진나라에 그게 있었어야 되는데 없어진 게 아니잖아. 유가가 있었는데 없어진 게 아니잖아요. 원래 얘들은 백 퍼센트 뭐였어? 법. 고려는 백 퍼센트 뭐였고? 불교. 지문에 따르면. 이해됐니? 그래서 공백이 아니고요. 세 국가의 군주는 무엇에 따라 통치된다? 유교에 따라 통치된다. 이건 맞는 말이지. 됐니? 그래서 디귿은 답이 될 수 없다. 답이 그래서 몇 번이야? 일 번이 되시는 거겠지. 이해되셨나요? 너네 머리 써야 된다. 머리 안 쓰면 아무짝에도 쓸모 없어요. 지금 이 수업은. 그냥 어 그런갑다 씨부랄 거 하면서 넘어가 버리시면요. 진짜 힘들어져 얘들아. 골 때려. 아휴 힘들어. 십구 번 보자. 보기는요. 동양 역사가들의 견해입니다. 적용창의적 사고예요. 위에 밑에 나와 있는 이 보기의 내용들에 우리가 지문을 이해한 거를 적용해 가면서 어떤 식으로 생각해야 되는지 추가로 더 이해해보자 이런 얘기야. 가보자. 기억. 대부분 옛 일의 성패, 성공하고 실패하는 걸 논하기 좋아하고 그 일의 진위, 진위가 뭐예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것을 자세히 살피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위를 분명히 한 후에야 성패가 어긋나지 않을 수 있대. 그래서 여기 뭐라 나와 있어? 역사서술의 근원이 무엇을 바로잡아야 된다? 자료를 바로잡아야 된다. 그럼 이 말은 뭐예요? 진위를 정확히 해야 된대. 즉 객관적이고 팩트를 뭐 해야 돼? 증명해야 된다 이런 얘기지. 객관적 사실을 드러내야 된다 이런 얘기겠죠. 가능하시겠죠? 니은 고금 무슨 뜻이야? 옛 고자의 지금, 이제금. 옛날과 지금의 흥망은 현실의 객관적 형세인 시세의 흐름에 따르는 것이며 객관적 형세라고 나와 있어요. 또 사림의 재주, 선비사자인데 관심 없고요. 훈고파 사림파 할 때 그 사림이야. 사림의 재주와 덕행으로 말미암다. 이것도 밑줄쳐놔. 말미암다. 말미암다. 체크해놔. 말미암다. 무엇 무엇으로 인한 것, 무엇 무엇으로 인하다. 말미암다의 뜻이에요. 무엇 무엇으로 인하다. 원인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고금, 옛날과 지금의 흥하고 망한 것은 현실의 객관적 형세인 시세의 흐름에 따르는 것이며 이런 어떤 선비들의 재주와 덕행으로 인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팩트에 기반하다 이런 얘기죠. 천하의 일은 시세가 제일 중요하고 행복과 불행이 다음이며 옳고 그름의 구분은 뭐라 나와 있어 여기?
옳고 그르고는 뭐다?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얘들은 기역과 좀 어떤 것 같아? 상반된다라는 거 느껴지니? 상반된다는 거 느껴지세요? 뭐가 중요하다? 현실의 객관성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겠지. 디귿, 도의 본체는 또 나오죠. 도는 뭐예요? 천도. 경서, 우리 아까 전에 나달라에서 나왔어. 경서. 사람들을 뭐 하는 거? 통치할 때 사용되는 책들. 그것의 큰 쓰임은 또 어디에 담겨져 있고? 역사서에 담겨져 있어요. 역사란 선을 높이고 악을 낮추며 선을 권면하고 악을 징계하는 것이다. 객관적이니 주관적이니? 객관적이에요? 주관적이에요? 선악을 따지는 건 객관이야? 주관이야? 주관이에요. 되니? 뭐가 선이고 뭐가 악인데? 근거가 없잖아. 그럼 그 근거는 어디에서 또 와야 되는데? 법이 됐든 역사가 됐든 그런 데서 와야 되는 거지. 이래. 가보시죠. 기역의 관점에 따르면 신어에 제시된, 관심 없다고 얘기했어요. 진의 멸망 원인 어떤 거? 진이 왜 망했어요? 법을 너무 가혹하게 했기 때문에. 관련 내용의 진위에 대한 명확한 판별, 객관, 객관적인 거 좋아한다 했었지. 역사 사실에 대한 객관적 사실 중요시 된다 했었죠. 기역의 관점에 따르면 고려사 편찬 과정에서 고려의 용어를 쓰지 않고, 아, 쓰자고 한 의견, 고려의 용어를 그대로 쓰재. 얘는 객관적인 거죠. 역사 서술의 근원인 자료를 바로잡고 깨끗이 하자라는 것으로 볼 수 있겠군. 잘 보세요. 아, 잠깐만. 고쳐 쓰자고 돼 있네. 그럼 객관이 아니라 뭐겠어요, 얘는? 주관적인 거겠네. 맞니? 앞에서 객관이랑 주관 뭐였어? 객관적인 거는 있는 그대로 그대로 가져다 쓰는 거였고요. 주관적인 거는 주자학적 역사관에 따라서 뭐 하는 거? 수정해 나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었잖아. 그럼 고쳐 쓰자고 하는 건 주관적인 거니까 당연히 얘랑 어떻게 써? 반대되는 개념이지? 그게 답이 몇 번이야? 이 번이 되시는 거겠지. 이해되세요? 아휴, 좆됐다 너네 삼 학년 때. 잘 봐. 옛 국가의 멸망 원인은 잘못된 정치 운영이 있지 않고 어디로? 새 국가로 천명이 옮겨왔다. 니은의 관점에 따르면 국가의 흥망은 그 원인이 인물들의 능력보다는 어디에 따른다? 객관적 형태인 뭐? 시세의 흐름에 있다라고 보아야겠고. 어, 잠깐만. 맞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씨, 잘못했다. 그 니은, 아, 수정했다고 수정했는데 또 잘못했네. 니은 봐봐. 고금의 흥망은 어디에 따른다? 객관적 형세인 무엇에 따른다? 시세의 흐름에 따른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시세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으니 국가의 흥망은 어디에 있다? 객관적 형세인 시세의 흐름에 있다. 맞는 말이겠지.
디귿. 도의 본체는 경서에 있지만 그것의 큰 쓰임은 역사서에 담겨 있대요. 역사란 선을 높이고 악을 낮추고 선을 권면하고 악을 징계한다 나와 있지. 그래서 사 번에 따르면은요. 뭐예요? 신어에 제시된 진에 대한 비판은 악을 낮추고 뭐한다? 징계하는 것이다. 주관적이다 이런 얘기겠고요. 그 다음에 치평요람 편찬에 대한 세종의 생각을 보니까 도의 본체, 현실향물 구현 어디에 있다? 도의 큰 쓰임에 있습니다. 하늘의 이치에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이런 얘기겠지. 가능하시겠죠? 이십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믿던. 어. 굳이 해야 되나? 어. 이 정도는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전 믿어요. 그러면은 적절하게 바꿔보면 어떻게 바꿔야겠어? 씨 번에 이제 어디 나와 있니? 숭상하던, 힘의 지배를 숭상하다, 믿다가 아니라 뭐예요? 떠받들다 이렇게 바꿔주셔야겠지. 떠받들던 이렇게 바꿔주시는 게 적절하시겠죠. 떠받들던. 되니? 답은 삼 번이 되시겠습니다. 되셨죠? 어. 오케이.